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이 제품은 일리윤의 히알루론 모이스처 수분크림이라는 제품이고요. 예, 쿠팡에서 구입했습니다. 자, 1000배 수분력 히알루론 성분이고요. 일리윤 히알루론 모이스처 수분크림. 수분 부족형 피부용, 강력한 수분력으로 피부 깊숙이 느껴지는 건조함까지 케어하는 스마트 수분크림이고요. 히알루론 성분, 녹차씨 오일 함유 들어있습니다. 네, 여기 전 성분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clears throat> 뭐 봐도 모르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예, 여기 제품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주의사항인데 뭐 알러지 뭐 반응이 나타나면 이제 피부과에서 확인해봐라 내용이고요. 예, 여긴 바코드고요. 뒷면을 보시면 <clears throat> 일리윤 히알루론 모이스처 수분크림, 히알루론 성분 함유, 녹차씨 오일 함유, 6가지 무첨가, 동물성 원료, 광물성 오일, 합성색소, 폴리아크릴아마이드, 이미다졸리디닐 우레아, 트리에탄올 오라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건조함이 느껴지는 얼굴 및 전신에 충분한 양을 펴발라줍니다. <clears throat> 얼굴과 몸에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겸용 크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100ml 용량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제품을 한번 볼게요. 예, 제품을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건 빈 박스고요. 이렇게 통이 있습니다. 예, 똑같이 일리윤 히알루론 모이스처 수분크림 써있고요. 수분 부족형 피부용이라고 써있고요. 예, 강력한 수분력으로 피부 깊숙이 느껴지는 건조함까지 케어하는 스마트 수분크림 이렇게 써있습니다. 예, 밑에 보시면은 사용 방법, 이제 얼굴하고 몸에 바를 수 있다라고 써있고요. 100ml 들어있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일리윤 마크랑 이제 제품명이 있습니다. 돌려서 열어볼게요. 예, 돌려서 열어보시면 여기 이렇게 수분 크림이 이쪽에 살짝 묻었는데 뚜껑에 좀 묻어있길래 여기 보시면 무슨 마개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마개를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크림이 들어있습니다. 예. 냄새를 맡아볼게요. 냄새는 뭔가 <clears throat> 이렇게 상큼한 냄새, 예, 그렇게 상큼한 냄새가 나고요. 이 안에 보시면은 이제 안에 이렇게 동그랗게 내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트를 들어왔는데요. 덥고 습한 계절이 더 두려운, 예, 수부지 피부를 위한 스마트 수분 솔루션 이렇게 써 있고요. 일리윤 히알루론 모이스처 수분크림, 1000배 수분 창고 히알루론 성분이 들어있고요. 사계절 언제나 사용이 가능하고요. face body 모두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녹차씨 오일 6가지 무첨가 들어있고요. 히알루론은 이제 소듐염이라는 성분이고요. 자기 무게 1000배에 달하는 수분과 결합하는 능력으로 자석처럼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를 촉촉하게 한다고 써있네요. 네, 내용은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크림이 들어있고요. 이 겉에 이제 한번 막아주는 게 있습니다. 냄새는 상큼한 냄새가 나고요. 예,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